Fx가 이렇게 3차식이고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PQ에서 같은 기울기 M으로 접선을 두 개 그린대. 그랬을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르는 거야. 일단은 기울기니까 당연히 미분을 해야 돼. 접선의 기울기니까 미분을 해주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6x야. 근데 얘가 m이 나오는, 그치? 접선을 두 개 그릴 수 있다는 것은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란 얘기야. 그래서 즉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m은 0 되는 값이 두 개가 돼. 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p의 좌표는 당연히 x가 알파면 당연히 y좌표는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3 알파의 제곱 플러스 2고 q의 좌표를 베타라고 하면 x좌표를 그럼 y좌표도 똑같이 여기다가 베타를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나와. 그래서 말했던 것처럼 접선을 두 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는 두 개의 실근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존재를 해야 돼. 그러니까 기역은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느냐 붙었기 때문에 어차피 틀린 거야. 판별식 D를 한번 구해볼게. 기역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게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3m, 플러스 3m은 마이너스 9고 따라서 m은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돼. 그래서 틀렸어. 기역은. PQ의 X좌표의 합이니까 어차피 이 알파 베타는 여기에 근이잖아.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2가 나올 거고 여기서 두 근의 곱도 여기서 마지막 문제에서 필요해서 찾아놓을게. 마이너스 3분의 m이야. 그러니까 두 근의 합이 2 맞아. 기울기가 m인 접선과 PQ가 수직이 돼야 된대. 수직이려면 이 기울기 m하고 얘네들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수직이 되려면 이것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n분의 1이 돼야 돼. 그럼 이제 기울기를 한번 찾아보자. 니은. 어차피 PQ가 이 두 점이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빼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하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상관없는데 여기서 이걸 빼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분의 여기서 이걸 뺀 거야. 근데 뺄 때 이거 2는 사라지고 얘네들 빼게 되면은 알파 3승 마이너스 베타 3승. 선생님 일부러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는 거야. 마이너스 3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뺀 거야. 근데 마이너스 3으로 묶었어. 근데 이게 마이너스 n분의 1이 돼야 돼. 왜냐면 수직인 직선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랑 마이너스 n분의 1이 같아야 돼. 그럼 얘는 인수분해 가능하잖아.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앞에 거 제곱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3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나와. 어차피 알파랑 베타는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약분 가능해. 그럼 이제 남는 게 봐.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고 마이너스 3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남아.
요렇게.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바꿔야 되는 거야. M에 대한 식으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합은 우리 아는 변형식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 알파 베타인데 얘랑 만나면 이렇게 바뀔 거고 여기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하나씩 직접 집어넣으면 돼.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 2 집어넣으니까 4 마이너스 알파 베타는 3분의 m 마이너스 여기다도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그러면 이쪽으로 넘기면 3분의 m 마이너스 2 플러스 m분의 1이야. 그럼 양변에 3m을 곱해. 여기다가 3m 곱하면 m제곱이고 여기도 3m 곱하면 마이너스 6m이고 여기다 3m 곱하면 플러스 3이야. 이제 판별식 D가 어차피 m이 실수 m이 존재하는지 보려면 판별식 이 m값이 실수인지 확인하는 거니까 판별식 D를 봐야겠지. 짝수 공식으로 가면 반의 제곱 b prime 마이너스 ac 양수 나오는 거 보여? 그럼 얘는 m은 서로 다른 실수 두 개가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디귿도 맞는 게 되겠네. 답은 4번. 이거 디귿이네.